은지원 씨, 예. 은지원 씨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랑하고 있습니다. 저 보십시오. 벌써 손동작 하나, 하나가 예능적이지 않습니까? 아주
안녕하세요. 공조 세븐에 합류하게 된 은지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선택한 이유요? 어, 아니 배울 점들이 굉장히 많은 선배님들입니다. 그래서 더 배우고 싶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인생의 선배님이기 때문에 또 같이 지내다 보면 이 어깨너머로 배우는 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그렇죠?
네.
뭘 배웠나요? 첫 회 하셨는데.
어, 욱하는 거 굉장히 많이 배웠고요.
욱하는 걸 배웠다.
그리고 욱을 순간순간 이렇게 다른 재치로 넘기는 그런 순발력들. 이제 저는 첫 녹화를 마친 상황인데 이 프로를 하면서 조울증이 생길 것 같아요. 형님들이 진짜 싸우는 건가? 놀랬다가 금세 또 웃으시고 그래가지고 아, 옆에서 맞추기 굉장히 힘듭니다. 네. 이 형님들이 정말 싸우시는 건가?
진짠지 아닌지.
그때는 또 저희가 선뜻 나섰다가는 오히려 저희 왜 새우등 터진다고 저희한테 올까 봐.
음.
근데 알고 보면 또 그게 진심으로 또 하시는 말씀들이 아니시고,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약간 눈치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근데 모든 출연자분들이 그래도 경규 형님의 눈치 하에 다 이렇게 좀 하시는 것 같아요.
계속 후배들을 트레이닝을 시키는 거죠. 예.